파트 삼. 애즈베리대학. 미국 남감리회 목사였던 존 웨슬리 휴즈는 천팔백구십 년 켄터키주의 작은 도시 윌모어에 켄터키 홀리니스 칼리지를 설립하였다. 그리고 바로 다음 해인 천팔백구십일 년에 미국의 위대한 초기 감리교 지도자였던 프랜시스 애즈베리 감독의 이름을 따라 애즈베리 대학으로 이름을 변경하여 오랜 역사를 이어오다가 이천십 년에 현재의 애즈베리 대학교로 학교 이름을 변경하였다. 이 학교는 특정 단체나 교단에 속한 곳은 아니지만 남감리회 목사였던 설립자의 뜻을 따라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와 미국 감리교 초대 감독인 프랜시스 애즈베리가 추구했던 거룩과 성화를 강조하는 학풍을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학풍의 영향으로 애즈베리 대학 출신 중에서 위대한 선교사들이 많이 배출되었으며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는 이 스탠리 존스와 자렐 와스콤 피켓이 있다. 이 스탠리 존스는 천구백오 년 애즈베리 대학에서 다른 세 명의 친구와 함께했던 기도 모임 중에 성령을 체험하였고 이 일을 계기로 애즈베리 대학 캠퍼스 전체와 윌모어 지역의 부흥의 불길이 뻗어가게 되었다. 천구백칠 년에 애즈베리 대학을 졸업한 이 스탠리 존스는 미국 북감리회 인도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 인도에서 성공적인 선교 활동을 이어갔다. 특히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마하트마 간디와 함께 아슈람 운동에 참여하였고 천구백삼십 년에는 기독교 아슈람 운동으로 발전시키며 힌두교를 기반으로 한 인도인들에게 대화를 통한 개신교 선교를 시도하여 복음을 전하였다. 그리고 인도의 독립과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펼친 평화운동으로 인해 노벨 평화상 후보에도 지명되는 등 큰 업적을 남겼다. 이런 이유로 미국의 대표적인 잡지인 타임지는 천구백삼십팔 년 이 스탠리 존스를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선교사로 소개하였고 현재 미 연합감리교회에 소속된 열세 개 신학교에서 전도학과 교회 성장학을 가르치는 교수들의 이름을 이 스탠리 존스 전도학 교수라고 부르며 그의 업적을 기리고 있다. 자렐 와스콤 피켓은 이 스탠리 존스보다 여섯 살 어렸지만 이 두 사람은 애즈베리 대학을 같은 해인 천구백칠 년에 함께 졸업하였다. 대학 졸업 후에 교편을 잡았던 피켓은 존스의 요청으로 천구백십 년에 인도 선교사로 가게 되었는데 피켓은 그곳에서 사십육 년 동안 선교사로 활동하였고 나중에는 감리교 감독으로 선출되기도 하였다. 특히 피켓은 인도 전역에서 선교 활동이 이루어지는데 특정 지역에서는 복음 화율이 높고 다른 지역에서는 복음 화율이 낮은 이유를 사회과학적인 방법으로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하였고 이 연구를 도널드 맥가브라는 교회 성장학이라는 학문으로 발전시켰다.
다시 말해 교회 성장학 태동이 바로 피켓의 연구로부터 시작되었다. 애즈베리 대학은 캠퍼스에서 부흥이 일어난 것으로도 매우 유명한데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 스탠리 존스의 기도 모임에서 시작된 천구백오 년 부흥을 시작으로 천구백팔 년, 천구백이십일 년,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오십팔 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구십이 년, 그리고 이천육 년 이렇게 여덟 차례의 부흥이 일어났다. 이 중 가장 강력한 부흥은 천구백칠십 년에 일어난 부흥이다. 당시 채플을 인도하던 커스터 레이놀즈 학장은 학생들에게 개인적인 간증을 하도록 요청하였는데 이 요청에 응답한 한 여학생의 간증을 시작으로 많은 학생의 간증이 이어졌고 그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다. 이 모임은 백사십사 시간 동안 끊이지 않고 지속되었고 이로 인해 심지어 학교 수업이 취소되기까지 하였다. 이렇게 시작된 천구백칠십 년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을 경험한 학생들은 이러한 부흥의 열기를 미국 전역의 백삼십 개 이상의 대학과 수많은 교회에서 전하였고 그곳에서도 동일한 부흥이 일어났다. 이와 같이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와 미국 감리교의 개척자인 프랜시스 애즈베리 감독의 복음적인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학교의 분위기로 인해 자연스럽게 이미 부흥을 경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던 엠비 스톡스에게는 이곳이 최고의 학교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엠비 스톡스는 자신의 네 아들을 모두 이 애즈베리 대학에서 공부시켰다.